우리나라 최대 검색 포털사이자 플랫폼사입니다. 네이버인데요. 특히 네이버는 인크루트가 조사한 2019년 일하고 싶은 기업 1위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네이버의 인재 영입을 담당하는 김한솔님과 함께 올해 하반기 채용 계획과 그리고 네이버의 인재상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Talent Relationship의 김한솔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저의 발표의 제목은 네이버 2019 인재영입 review and preview입니다. 그래서 제목에서 약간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미 네이버는 일부 전형이 진행되었고 앞으로 진행될 전형들이 남아있어서 요것들을 모두 좀 알려드리고자 하는 제목으로 잡아봤고요. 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그 네이버에서 왔어요. <laughs> 다들 많이 쓰시죠? 자주 쓰시나요? 네, 대답을 좀 해주시면 <laughs> 좋겠는데. 네, 자주 쓰시고 자주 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런데 오늘과 같은 채용 설명회에서는 사실 조금 낯선 이름일 수도 있어서 다소 걱정을 좀 하고 왔습니다. 그래도 큰 박수로 이렇게 반겨주셔서 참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발표는 사실 제가 이런 취업을 준비하던 시절에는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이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이 발표 장표를 좀 준비해봤어요. 네이버라고 해서 지원을 한다고 치면 초록창에 네이버 먼저 검색을 하겠죠. 최근 뉴스 기사도 좀 살펴봐야 되고 요즘 무슨 일을 하고 있나 알아야지만 자기소개서도 쓸 수 있고 그렇죠. 전 세계적으로 지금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검색 포털이 뭘까요? 뭔가 나온 것 같았는데 뭘까요? 네, 구글입니다. 네, 저는 네이버에서 왔지만 구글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검색 포털이에요. 러시아의 얀덱스나 중국의 바이두 그리고 한국의 네이버만이 자국에서의 자국이 개발한 자국어 검색 포털을 가지고 있는 나라들입니다. 특히 네이버는 러시아나 중국과는 조금 다르게 자국 정부의 특별한 보호 없이 사용자 여러분들의 선택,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이만큼 커올 수가 있었습니다.
네이버의 지금 현재 상태는요, 5조 5천억가량의 매출을 내고 있습니다. 이는 국내 인터넷 기업 최초의 연매출이고요. 이게 2018년 기준인 건 지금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의 수익의 대부분은 광고에서 나옵니다. 43%가 광고를 통해 창출되고 있고요. 인원수는 작년 공시 기준으로 글로벌 및 자회사 포함해서 약 1만 명이 넘는 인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냥 네이버 홈페이지만 오셔도 다 찾아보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여기 오셨으니까 뭔가 다른 거 아주 핵심만 콕콕 한 번 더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맛집 갈 때 검색해보고 블로그에 글 쓰고 카페에서 중고나라에서 뭐 사시고 이런 거 말고 요즘에 네이버는 뭐 하고 있는지 조금 더 설명드려볼게요. 혹시 요 메신저 아시나요? 네, 메신저 라인이고요. 일본에서는 약 80%의 인구가 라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인도네시아, 태국, 아시아 지역에서 많은 이용자들을 확보하고 있고요. 글로벌 모바일 메신저로서 월간 이용자 수가 거의 2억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라인 뉴스, 그리고 웹툰, 또 페이, financial 사업까지 다양한 서비스들을 접목시킴으로써 글로벌 생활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다소 생소한 사진이실 수도 있겠어요. 이 사진은 이제 올해 초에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세계 최대 소비자 가전 박람회 CES의 모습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가전 박람회 모습을 보여드리냐? LG도 삼성도 아닌데. 네이버는 이 CES를 통해서 로봇, 자율주행, 인공지능 등의 연구 성과를 발표했고요. 약 13개의 시제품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4개의 상품들은 이노베이션 어워드를 수상하기도 했고요. 이 가전박람회에서 저희가 주되게 보여드렸던 내용은 5G brainless 로봇을 이용해서 자율주행이 가능한 어라운드 G라는 로봇 등을 성공적으로 시연을 했고 약 5천 명이 넘는 방문객들이 방문을 해서 이제 다양한 글로벌 비즈니스 기회들을 누리고 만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특히 이 로봇을 개발한 네이버 랩스라는 저희의 자회사는요, 프랑스의 네이버 랩스 유럽이라는 오피스를 또 두고 있습니다. 오피스라기보다 연구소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작년 미국 제록스로부터 프랑스 그르노블에 위치한 리서치 제록스 센터를 인수해서 네이버 랩스 유럽으로 사명을 변경하고 이러한 연구들을 함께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또 다들 잘 모르실 거예요. 보여드리는 배경에 깔린 화면이 네이버 데이터 센터 각이라고 합니다. 네이버는 데이터 센터를 춘천에 건립을 했어요. 여러분들의 데이터를 안전하고 좀 더 지속 가능하게 보관하는 데 심혈을 기울이고 있고요. 데이터 센터의 이름이 각인 이유도 이제 팔만대장경을 보관한 해인사의 장경각의 각에서 따왔어요. 이 데이터 센터는 국내 인터넷 기업 최초로 구축한 친환경 데이터 센터고요. 이곳에서 이제 한국의 데이터 주권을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계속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 이 회사가 많은 데이터와 서비스를 안정적으로 운영을 해봤잖아요. 이런 노하우를 바탕으로 그 아마존 웹 서비스와 같은 클라우드 플랫폼 마켓에서 클라우드 플랫폼 서비스를 출시를 하고 세계 시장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자, 이 앱 아시는 분 계시나요? 혹시 핸드폰에 이 앱이 깔려 있으신 분? 오, 네. 용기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 앱은 스노우라는 앱이고요. 스노우는 네이버 자회사 캠프모바일에서 한 개의 사업부가 이런 거 해보면 잘 될 것 같은데 싶어서 만든 앱이에요. 잘 돼서 결국은 법인으로 분사를 했고요. 이 서비스는 2015년 9월에 출시한 다음에 1년 만에 7천만 다운로드 돌파하고 현재는 3억 명 가까운 글로벌 유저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후속작인 아바타 제작 앱 제페토라고 있는데요. 출시 2달 만에 전 세계 다운로드 3만 건, 35개국 앱 다운로드 1위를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까지 좀 유행했던 잼라이브라는 서비스 또한 이 스노우의 작품이에요. 네, 다음은 웍스모바일이라는 법인도 한번 소개드려 볼게요. 이 네이버의 메일이나 주소록 서비스 다 한 번씩은 써보셨죠? 네이버 메일 주소 다 하나씩은 있으실 거예요. 이런 노하우를 담아서 그 일본 시장에 도전한 회사가 바로 웍스모바일입니다. 이러한 기능을 다 엮어가지고요. 사내 전용으로 사용이 가능한 협업 도구 소프트웨어를 만들었고요. 이 소프트웨어로 일본 시장을 공략하면서 일본 비즈니스 채팅 시장 점유율 1위, 3년 만에 글로벌 회원사는 3만 곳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말씀드리지 않아도 많은 분들이 아시는 회사일 것 같아요. 네이버 웹툰이라는 회사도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자회사고요. 한국에서는 워낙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드라마화, 영화화도 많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해외에서도 그 반응이 굉장히 뜨겁고요. 인도네시아, 태국, 미국 등에서 네이버 웹툰에 본인의 웹툰을 연재하고자 하는 작가분들도 많이 생길 정도로 명실상부 글로벌 웹툰 플랫폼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월간 사용자 수가 글로벌하게 5,500만 명, 글로벌 거래액이 매 분기마다 50% 이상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길게 말씀드렸지만 짧게 좀 정리해보자면 요즘의 네이버는 저희 구성원 모두가 글로벌 시장을 향해 도전하는 중이에요. Set of Global Challengers라고 해서 이들의 일원으로 세계 무대에서 함께 성장하시고 싶은 분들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조금 더 궁금하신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런 질문을 제가 채용을 담당하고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이버는 신입 언제 뽑아요? 경력직만 뽑나요? 사람 안 뽑잖아요. 정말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니에요. 네이버는 정말 좋은 분들 모시기 위해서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 지원을 하실 때 보통 지원 분야를 먼저 결정을 하시잖아요. 어디에다가 지원서를 넣을지 맨 먼저 분야를 먼저 이 선택 박스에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요. 저희는 사실은 직군별로 모집을 합니다. 직군을 합쳐서 모집하지 않고 있어서 이 직군들이 어떤 일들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어떤 직군에 지원하실지를 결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이버에는 크게 네 가지 직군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서비스 신사업 개발 직군, 두 번째는 기술 직군, 세 번째는 디자인, 네 번째는 경영 지원 직군이고요. 첫 번째로 서비스 신사업 개발 직군은 서비스를 기획하고 새로운 시장을 발굴하고 사용자들에게 아주 깊은 만족을 주는 그런 서비스들을 전체적으로 그리는 분들이에요. 시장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겠고 관심이 있어야 되고 사용자들과 공감할 수 있어야 하고 또 사용자들의 이용 패턴에서 뭐가 불편할까, 어떻게 하면 더 좋을까, 이런 개선점들을 찾아내는 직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술 직군은 너무 쉬우신가요? 이 기술 직군도 큰 의미에서 개발하시는 분들을 통칭하고요. Frontend, 서버, 웹, 앱, 데이터 그 분야는 되게 다양하겠지만 직군은 저희는 전체적으로 기술 직군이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개발 기술 직군은 앞에서 서비스 신사업 개발 직군이 그린 서비스의 그림들을 실제로 만들고 구현하는 역할을 하고요. 이제 개발 실력도 있으셔야 되겠지만 서비스와 도메인에 대한 깊은 이해와 또 사용자에 대한 관심 또한 필요합니다. 디자인 직군은 너무 확 와닿으시죠? 사용자들의 즐겁고 편리한 서비스 경험을 위해서 서비스의 화면들을 설계하고 그려내는 역할들을 합니다. 경영지원 직군은 인사, 홍보, 재무, 법무, 정보보호 등 네이버에서 즐겁고 편리한 서비스를 다른 직군들이 열심히 만들어낼 때 이런 과정에서 필요한 사항들을 서포트하는 직군입니다.
요 정도 약간 이해가 되셨나요? 네이버의 직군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내가 지원할 만한 직군이 어딘지에 대한 분류가 좀 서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이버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런 직무들이 있다는 내용은 오늘 꼭 먼저 설명드리고 싶었던 내용이고요. 이 직군별로 선발 방식이 달라서 제가 직군 얘기를 먼저 드렸어요. 일단 요거는 신입 선발 기준으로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 서비스 신사업 개발은 이제 말씀드렸던 이미 지나간 전형입니다. 지난 6월에 모집을 시작했고 이분들이 두 달간 아주 뜨거운 여름을 네이버에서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막 끝났고 이제 최종 면접을 통해서 12월에 입사하실 분들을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술 직군은 오는 9월 초에 공채가 오픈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제 곧 열리는 전형이니까 개발자를 꿈꾸는 분들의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고요. 디자인 직군은 글로벌 디자인 캠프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캠프는 네이버가 프랑스에 투자한 스페이스 그린이라는 곳에 그 글로벌 스타트업들을 육성하기 위한 캠퍼스가 있어요. 그걸 저희는 스테이션 F라고 하고요. 이 스테이션 F와 아까 보여드렸던 라인의 도쿄 오피스에서 과제를 6개월 동안 수행하는 디자인 캠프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이 캠프를 통해서 인턴으로 입사를 하시고 인턴십을 통해서 정규직 전환 기회를 얻게 되십니다. 그 외에는 수시 채용의 비율도 꽤 높은 편이고요. 경영지원 직군도 서비스 신사업 개발과 마찬가지로 지난 7월, 8월에 인턴십을 모두 마쳤고요. 최종 면접 결과를 통해서 12월에 입사하게 될 예정입니다. 사실 네이버는 매년 같은 시기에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는 채용 전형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내용들은 올해 시행된 내용들이고요. 각 직군별로 어떤 과정을 통해 선발하는지 또 무엇을 중요하게 보고 있는지 요거는 리뷰기 때문에 제가 짚어드릴 수 있겠죠. 좀 더 딥하게 보실게요. 서비스 신사업 개발 스태프의 전형 방식은 서류 전형을 시작하고 그다음에 서류에서 합격하신 분들은 네이버 그린팩토리에 오셔서 Day One 캠프라는 전형을 실시하게 됩니다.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면접일 수도 있고요. 프레젠테이션이라고 하면 프레젠테이션일 수도 있고요. 과제를 오셔서 직접 작성을 하시고요. 이제 조별로 발표하는 과정을 거쳐서 이제 약간의 토론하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통과를 하시면 약 2달간의 인턴십을 네이버에서 하시게 되고요. 그 이후에 최종 면접을 통해서 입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Day One 캠프라는 거 빼고는 별로 다를 게 없다 싶으시죠? 네, 제가 이제 그래서 여기서 하나 더 알려드려야죠.
자, 요 세 가지는 실제로 이번 Day One 캠프에서 또 인턴십 중에 도출을 원했던 과제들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네이버 쇼핑의 온라인 매장을 기획해보세요. 오프라인 매장을 기획해보세요. 네이버 신용카드에 대해서 기획해보세요. 20대 시선에서 컨텐츠 검색의 고칠 부분을 제안해주세요. 이런 과제들을 저희가 드렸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희가 사실 보고 싶었던 내용들은요. 사용자에게서 얼마나 인사이트를 얻고 행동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런 행동들을 분석해서 서비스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하고자 했고요. 이러한 서비스들이 실제로 이 마켓에서 워킹할 것인가, 이런 워킹 여부에 대해서 비즈니스적인 감각이 있는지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서비스 신사업 개발 직군에 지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두 가지 포인트를 잘 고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개발 직군은 이제 막 시행 예정이고요. 9월 초에 서류 전형, 서류 접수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서류에 접수를 하시는 모든 분들은 온라인 코딩 테스트를 보시게 되실 거예요. 이 온라인 코딩 테스트와 지원서를 합쳐서 이제 평가를 하고요. 그 결과 1차 면접 그리고 2차 면접, 최종 합격이 되게 됩니다. 개발 직군도 또한 12월에 입사를 하시게 되고요. 이 앞서 말씀드렸던 서비스 신사업 직군과 개발 직군이 함께 약 내년 2월에서 3월까지 2달 정도의 입문 교육을 거친 후에 각 부서와 핏을 맞춰보고 본인이 하시고 싶은 업무, 하고 싶은 업무, 잘할 수 있는 업무 부서로 배치되게 됩니다. 그렇게 배치하는 이유는 네이버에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의 도메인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나는 여행 다니는 걸 너무 좋아해. 나는 누구보다 항공권을 싸게 찾을 수 있어 하시는 분들 계시죠. 네이버에 항공권 예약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서비스를 어떻게 더 고도화시킬 건지, 그 서비스를 어떻게 해야 사용자들이 더 편리하게 이용할 것인지 거기에 기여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한 3개월 동안 저희 회사 내부에서 직접 부서와 tampering을 해보고 온도도 맞춰보고 이 부서 가면 나 잘할 수 있을까? 또 그 해당 부서에서도 이 친구와 일하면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지원자와의 핏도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개발자들은 어떤 걸로 평가를 받게 될까요? 저희가 최근에 오픈 클래스라는 걸 하고 있어요. 혹시 광고 같은 거 보신 분 계시려나요? 안 계시나요? 네, 오픈 클래스를 열고 있는데요. 개발자 채용 설명회고요. 그린팩토리에 오셔서 실제로 네이버의 개발자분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어떤 방식으로 일하고 있고 어떤 생활을 하고 있고 네이버에서 개발자를 해야 하는 이유가 뭔지를 설명드리는 그런 세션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공통적으로 좀 개발자분들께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이런 분들하고 같이 일해보고 싶다.
요 세 가지인데요. 네이버의 신입 개발자라면 배우려는 의지, 그리고 성장 가능성, 러닝 커브라고 하죠. 또 개발에 대한 열정, 이 세 가지는 좀 포기하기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당장은 이제 막 졸업해가지고 아, 나 이거 만들어 본 적도 없고 프로젝트 해본 적도 없는데 어떡하지? 이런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본인이 컴퓨터 공학에 대한 기초가 좀 탄탄하게 있고 나는 배우려는 의지가 있다, 네이버의 서비스 좋다, 개발이 좋다 싶으신 분들은 이번 공채에 자신 있게 도전해보시면 됩니다. 이런 내용 지원서에 잘 녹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서비스 신사업 당장 내년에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디자인 들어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수시 채용이 계속 진행 중이에요. 그래서 저희 초록창에 네이버 채용 또는 recruit.navercorp.com 입력하시고 들어오시면 지금도 약 60개의 그 공고들이 열려 있고요. 원하시는 공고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루트로는 핵데이라는 것도 있어요. 소프트웨어 개발에 자신 있는 대학생이면 참가하실 수 있고요. 이 핵데이의 장점은 우수 참가자는 올해 동계 인턴십에 서류 전형이 면제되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네이버 핵데이는 1박 2일로 네이버의 그 춘천에 있는 커넥트원이라는 시설에서 진행이 되고요. 네이버의 개발자 멘토들과 1박 2일 동안 치열하게 네이버의 과제들을 풀어보는 그런 해커톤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데 가서는 개발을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직은 개발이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부스트 캠프라는 게 있습니다. 네이버에 설립한 커넥트라는 재단에서 부스트 캠프를 열고 있고요. 이제 부스트 챌린지를 통해서 러닝 커브가 확인되면 부스트 캠프 멤버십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다 수료하고 나시면 기업 네트워킹 기회를 통해서 인턴십 기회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네이버뿐만 아니고요. 다른 회사들도 이 프로그램에 매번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네이버뿐만 아니라 IT 계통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유심히 둘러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긴 시간 이야기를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네이버는 항상 함께 도전하고 성장할 여러분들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한솔 담당자님의 채용 계획을 살펴봤는데요. 네, 대학생들이 사전에 주신 질문이 있어요. 몇 가지 제가 대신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이재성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사실 IT 기업에 대한 정보도 오늘은 잘 말씀해 주셨지만 사전에는 잘 몰랐고 이 스펙이라는 게 평균적으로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드나 봐요. 이런 경우에도 네이버를 노려볼 수 있는지 또 만약에 채용 준비를 한다면 어떤 부분에서 좀 준비를 하면 좋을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요 질문과 더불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네이버 영어 점수 몇 점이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뭐 토익 스피킹 몇 등급 이상이어야 해요? 이런 질문도 많이 주시는데요. 저희가 영어 점수를 기입하는 란은 있지만 영어 점수로 필터링을 하지 않습니다. 일체 다른 스펙들, 자격증 뭐 이런 사항들도 저희의 필터링 기준이 되지 않아요. 필터링을 하지 않고 있고요. 저희는 그 인사팀의 거름 없이 이 지원서들이 모두 같이 일하실 조직의 그 면접관님들께 가게 되고요. 이분들께서 정말 한 땀 한 땀 다 모셔서 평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펙 자체보다는 얼마나 열정이 있고 네이버에 오셔서 어떤 일들을 하시고 싶으시고 이러한 열정과 관심들을 현재 생활에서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증명할 작은 구슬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본인이 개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아, 저는 이런 개발 동아리에서 좀 이렇게 해봤습니다. 혹은 아, 네이버는 참 이런 부분은 불편해요. 저 이런 부분 꼭 고쳐보고 싶어요. 라든지 이런 본인의 열정과 관심, 의지를 좀 표현해 주시면 저희가 지원서에서 다른 스펙 없이 성심성의껏 지원서를 검토하고 이제 좋은 결과로 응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원 분야에 대한 경험 그리고 네이버에 대한 관심을 보여줄 수 있는 척도를 표현해 주시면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여쭤보겠습니다. 저희가 네이버를 실제로 다녀보지를 않았으니까 인사 담당자님께서 생각하시는 네이버 사원으로서 우리 회사만의 숨은 복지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뭐 한 가지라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가장 1순위로 꼽는 복지는 물론 다른 복지들도 굉장히 좋은 복지들이 많지만 존중해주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다들 이제 표정이 약간 응? 약간 이런 느낌이신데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아침에 회사를 가면 이렇게 조식 자판기에 조식들이 쫙 있어요. 뭐 계란, 구운 계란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김밥도 있고 뭐 요거트도 있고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그냥 눌러서 꺼내 먹으면 돼요.
또 점심시간에 내려가면 코스가 4가지가 있고요. 이 중에서 선택해서 드시는데 이 4가지 코스 중에 하나 선택해서 드시는데 1,500원에서 2,000원 사이에서 사원증으로 결제하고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너무 먹는 것만 좋아하는 것 같죠? 그게 아니라 뭐 하나에도 직원들을 얼마나 섬세하게 배려할지를 생각하는 회사거든요. 저희 그린팩토리에 와보시면 더 느끼시겠지만 저희 회사만의 특이한 그 공간이 하나 있어요. 이름이 치카치카 룸이라고 해서요. 양치질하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사옥을 지을 때 직원들한테 이제 설문조사를 했더니 아, 나는 남들 이렇게 화장실에서 이렇게 남들이 이러는 화장실에서 칫솔질 하기가 좀 싫어요. 이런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그래서 아예 공간을 설계할 때 매 층마다 남녀 치카치카 룸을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컵 닦고 뭐 양치하고 거기서도 이제 베이킹 파우더나 치약까지 다 비치가 되어 있어요. 정말 한 땀 한 땀 이런 포인트마다 직원들이 어떻게 해야 편할지를 고민하는 회사라서 저는 그게 가장 큰 복리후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도적인 측면에서 말씀드리면 뭐 가족들을 포함한 상해보험이라든지 또 무이자 대출 지원 제도라든지 이런 다른 기업들이 갖추고 있는 기본적인 직원으로서 누려야 하는 복리후생들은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이버에서는 제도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그리고 이제 조직원들의 마음을 잘 헤아려주는 배려가 있는 회사인 것 같습니다. 네, 김한솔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이버에서는 이제 글로벌 사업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이제 글로벌 사업을 이끌 수 있는 인재가 될 준비, 그리고 채용 계획에 맞는 지원 분야에 맞는 나만의 스토리텔링이 필요하고 거기에 맞는 채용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